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오늘은 금기운이 강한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목화토금수 중에 금기운이라는 것은 계절로 가을을 상징하잖아요. 가을이라는 것은 낙엽이 떨어지는 그런 계절입니다. 이 분위기가 좀 침울하고 그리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나게 하는 그런 그 분위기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감성이 풍부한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 있어요. 금기운이 강한 분들은 감성이 풍부합니다. 그리고 이 금기운이 세금자를 나타내니까 사람들이 해석을 할 때 뭐 군인이나 경찰이 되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니죠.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경신일주다 보니까 이 금기운이 나올 때, 경신일주가 나올 때 박 대통령 예를 많이 듭니다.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 전기를 읽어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분은 시인이었어요. 시를 많이 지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고등학교 시절에 뭐 문과, 이과 이런 쪽으로 나눈다면 이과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현대에는 그 공구를 잡고 일하는 직업이 있는데 그 공구라는 게 대부분 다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. 뭐 가위 갖고 머리를 깎는다든가 칼 갖고 요리를 한다든가 뭐 치과의사가 공구 갖고 이빨을 치료한다든가 뭐 이런 것은 그 손으로 잡고 하는 공구가 전부 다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금속 공구를 잡고 일하는 분들, 이런 분들도 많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분 같은 경우는 갑술년, 계유월, 경신일, 경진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이가 24살입니다. 지금 여기 소개글을 읽어보면 아이가 이제 어릴 때부터 춤을 췄는데 이제 계속 춤 쪽으로 나가려고 한다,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근데 비견겁재가 금기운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자기 자존심이나 고집이 센 사람들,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이 연예인도 많고요. 평범한 직장생활보다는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금기운이 4개인데 이 술토까지 방합이 되면서 금기운이 대단히 강해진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 22살서부터 31살까지 병자대운이거든요. 이 화기운이 들어오고 신자진으로 이제 수기운이 강하게 되는데 이 병자대운까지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놔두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젊었을 때 또 활동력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도 많이 들어오고요. 그리고 그 현재 대운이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20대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놔둬야 나중에 이제 부모도 원망을 듣지 않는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이 사주가 화기운이 없는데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자유로운 영혼들이 많고, 그래서 뭐 춤을 춘다든가 음악을 한다든가 이렇게 그 예술계통으로 나가는 경우도 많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분을 보면은요, 지금 금기운이 1개, 2개, 3개, 4개, 5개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것이 모두 비견겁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분도 자존심이나 고집이 아주 센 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, 여기 갑목이 있는데요. 갑목이 양쪽으로 갑경충을 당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앉아있는 자리가 아버지 궁이잖아요. 아버지 복이 별로 안 좋다. 이렇게도 볼 수 있고, 이 깨지는 재성운이 시어머니를 나타내요. 육친관계에서 시어머니를 나타냅니다. 왜 시어머니를 나타내요? 재성운에서 관성운이 나오잖아요. 관성운이 남편이거든요. 그럼 남편을 낳는 게 그 시어머니잖아요. 그래서 재성운, 편재가 시어머니에 해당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것이 양쪽으로 이렇게 극을 당하니까 시어머니 보기 좀 안 좋다, 이렇게 봐야죠. 그래서 이제 사주를 볼 때 이혼을 하는데 뭐 남편하고는 괜찮았는데 시어머니 때문에 사이가 안 좋았다, 뭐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. 지금 이 주인공이 그렇단 말이에요. 이 주인공이 이 시어머니 복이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이 36살까지는 토금이 주로 들어오잖아요. 36살에서부터 45살까지는 토금이 주로 들어오고, 그 이후로 이제 목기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46세 이후의 운이 대단히 기대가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분은 식신상관운이 매우 강한 사주입니다. 식신상관운이 금기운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연주가 음인데 흘러가는 게 순행하니까 여성이죠. 이 배우자궁을 보면 자미 원지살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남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으니까 남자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식신상관운이 많은데 이 십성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이 식신상관운이 뭘 극해요? 관성운을 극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남자운도 없는데 식상운까지 강하니까 남자운은 더더욱 약하다, 이렇게 봐야죠. 근데 이분이 20대 중반 정년기 때 부모님에게 결혼에 대한 압박을 심하게 받았대요. 그래서 엄마와 급격히 싸움이 잦아져서 결국 가출을 했는데 20년 동안 집에 들어오질 않았답니다. 그러니까 이 여자도 대단하죠. 뭐 시집가라고 뭐 그게 싫으면은 그냥 뭐 싫다 그러면 되지. 그것 때문에 집을 나가갖고 20년 동안 들어오질 않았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나이가 49세, 그러니까 50이 다 된 나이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여자도 왕고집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여기에 이제 비견겁재가 월지 포함해서 3개나 되잖아요.
월지 포함 토금수로만 되어 있어요. 목화가 하나도 없고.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좀 융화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고집만 되게 세면서 상대방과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떨어진다. 이렇게 봐야겠죠. 그리고 이제 19살서부터 28살까지가 계유대운이었는데 지지가 금기운이 들어왔다는 거, 이것도 그다지 그렇게 좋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목화가 없으니까 화기운이 인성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인성운이 어머니 복이니까 엄마를 나타내는 인성운도 없고, 그리고 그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도 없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리고 관성운이 없는 사람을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면은요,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. 간섭받는 거 엄청 싫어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해요. 그래서 이 여성 같은 경우에도 그 관성운이 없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집을 나가갖고, 그래서 집을 나갔으면 이제 곧 들어와야 되는데 20년 동안이나 들어오지 않고 이런 것 보더라도 고집도 세면서 자기 마음대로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렇게 금기운이 식신관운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은요, 말을 할 때 말을 날카롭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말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이 맞는 말이냐 틀린 말이냐 이게 아니고요. 맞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폐부를 찌르는 그런 가슴 아픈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분이 만약에 나이가 어리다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뭐 언론계나 방송계 이런 쪽으로 가면 좋죠. 그래서 뭐 사회 문제를 뭐 비판하는 기자가 된다든가 뭐 이런 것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오늘은 금기운이 강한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금기운이 많다는 것은 일종의 분위기예요. 분위기. 그 사람의 사주를 파악할 때 그 사람의 이성운이 어떠냐, 재물운이 어떠냐 이런 구체적인 걸 들어갈 때에는 십성으로 파악을 해야 되고요. 결국은 뭐 목화가 맞냐, 금수가 맞냐 이런 것은 그 사람의 성향, 성격 이런 분위기를 나타낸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기호의 1일 3사주 금기운이 강한 사주의 특징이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